자, 주춤주춤하다 아스나위 안쪽 지금 이제 피치 위에서는 인도네시아 문화 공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때리나요?
오늘 이제 인도네시아 데이로 펼쳐지고 있는 오늘의 경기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인도네시아 팬분들도 많이 여길 찾아주셨고요.
네.
네, 그래서 아주 다채로운 행사가
기회는 있었습니다만 그 기회를 이제 결국에는 잡아냈던 김포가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1대0 한 골차의 리드를 먼저 잡아냈습니다.
네.
상당히 이색적인 또 이제 마스크를 쓰고 인도네시아의 전통 문화 공연, 정말 뭐 어디서도 보기 쉽지 않은 그런 공연인데요.
네.
예, 오늘 이곳 안산 와스타디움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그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 게임 할 때 저런 비슷한 느낌의 공연을 본 것 같긴 한데, 예, 이 한국에서 보니까 굉장히 좀 색다른 느낌이 좀 들고요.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예. 자, 이렇게 멋진 공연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전반전 안산과 김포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지 주요 장면 모아봤습니다. 자, 주춤주춤하다 아스나위 안쪽 슛! 들어갔어! 자, 주춤주춤하다 아스나위 안쪽 슛! 들어갔어! 아스나위가 넣습니다.
세게 골입니다.
3대1로 앞서 나가는 안산 그루비아스 쐐기골을 기록합니다.
아, 이거는 오늘 같은 날 이 수많은 진짜 자기 고국의 팬들 앞에서
아, 예.
결국 마지막에 오늘 경기 내내 활약도 좋았었고 경기 끝나기 직전에 팀의 승리를 거의 확정짓는 멋진 골을 터뜨렸네요.
그렇습니다. 인도네시아 내에 잊지 못할 K리그 데뷔골을 터뜨리는 아스나위입니다.
네, 오늘 슛을 너무 좀 아끼는 것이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오늘 이게 사실 제일 <laughs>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이상훈 골키퍼가 뭐 손을 뻗어봤지만 이게 각이 워낙 예리해서 막기가 어려운 슛이었어요.
네. 와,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가운데 달려가면서 본인이 직접 왼발로 꽂아 넣으면서 오늘 홈을 찾아준 인도네시아 팬들에게 잊지 못할 또 선물을 해준 아스나위.
네. 아, 김포가 최근 경기들에서 실점이 거의 없었고 그래서 수비진의 안정화를 꾀했다.
아, 그렇죠.
그게 이제 김포가 중위권.
뒤에서 가운데로 공을 이어줬던 김경수였고, 자, 이대로 경기를 끝냅니다.
네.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2 2022 28라운드 경기 안산과 김포의 맞대결, 안산이 3대1로 역전승에 성공했습니다.
야, 이게 연패 뒤에 연승이네요, 지금 안산이.
예.
오늘 경기는 안산이 운영적인 측면에서 매우 좋았다. 전반전에 점유를 많이 하면서 상대가 공격할 수 있는 기회를 상당히 제한적으로 많이 만들었고, 가장 좋았던 건 상대의 슛 기회를 거의 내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좋았어요.
네.
뭐 한 골을 내주긴 했지만 그 한 골을 내준 것은 아쉬울 수밖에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전반전에 자신들도 기회가 없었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후반전에 득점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좀 있었던 것 같고, 아주 빠른 시간 내에 후반전에 동점골을 만들었던 게 전체적으로 그 뒤에 경기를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두아르테 선수는 오늘 정말 잊지 못할 K리그 데뷔골을 인도네시아 정말 많은 팬들 앞에서 기록을 해줬.
아스날 처음을 주는 그런 득점이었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
자, 그리고 지금 이곳 안산 와스타디움에 정말 화려한 폭죽이 경기 끝나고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그야말로 오늘 경기 승리에 대한 승리의 폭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폭죽을 준비를 잘했네요. 이게 사실 경기 결과는 모르잖아요.
아, 그러네요. 예.
이길지 질지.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정말 예, 어쩌면 이게 좀 돈이 좀 아까울 수도 있는 폭죽일 수도 있는데 지금은 진짜 돈이 아깝지 않은 그런 폭죽이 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팀의 박경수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